아, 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학교에서 운동하고 왔는데 오늘 약간 이런 운동했어요. 왜 우리 군대에서 전장순환 운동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막 육십 미터 왕복 달리기요, 베어워크 지그지그 달리기, 약간 크로스핏 같은, 뭐 약간 크로스핏 같은 느낌을 했거든요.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약간 졸려요 지금. 안 그래도 어제 제가 처음 지금 딱 롤체도 켜놨는데 어제 딱 처음 롤체의 맛을 딱 봐버리면서 어제 한 새벽 두 시까지인가 했거든요. 새벽 두 시까지 하고 한 또 침대에 누워서 바로 못 자잖아요. 그리고 한 두 시간 정도 딱 또 알짱거리다가 한 네 시에 자가지고 한 여덟 시 반인가에 딱 눈 떠져가지고 학교 선배님들이랑 같이 운동했는데, 아 오늘 그냥 평, 평범한 운동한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전신 크로스핏 운동 같이 돌린다 그래가지고 어떤 운동이냐면 박스 박스 점프 후 푸시업, 그다음에 뭐냐 thruster, 그다음에 파워 클린, 그다음에 버피 후 풀업. 이 개오바예요 진짜. 이게 진짜 마지막, 이게 마지막이어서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 버피 후 풀업이 진짜 개빡 개빡셌어요 진짜. 각각 열두 개씩 했거든요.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열두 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죠. 하나, 하나 운동 열두 개. 그, 그, 심지어 중량도 가벼웠어요. thruster가 삼십 킬로그램, 파워 클린 사십 킬로그램. 그 다음에 당연히 버피 후 풀업이랑 푸시업은 당연히 맨몸이죠. 이게 쉬워 보일 수 있는데 진짜 진짜 개빡세요 진짜로. 뒤질 뻔, 아니 그냥 진짜 첫 세트에 버피 후 풀업, 아, 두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버피 후 풀업 이거 끝내고 딱 왜 빠졌고 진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아침에 늦게 일어났어. 그 뭐야 아홉 시까지 가는 거였는데 여덟 시 반에 일어나서 늦게 일어났잖아요. 그래가지고 간단하게 그 냉동 와플 녹여가지고 그걸 초코시럽 뿌려서 먹고 왔거든요. 그게 진짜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토할 뻔했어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그래도 그 다음 두, 이 세트하고 좀 오래 쉬고 해가지고 그 다음 좀 나았는데 마지막에 개오바인 게 뭐였냐면은 갑자기 열네 개로 늘리시잖, 늘리다고, 늘린다고 하신다는 거예요. 처음, 처음에 열다섯 개였어. 처음 열다섯 개였는데 이거, 이건 내가 <laughs> 진짜 못해요. 제가 웬만하면 말 다 들어요. 그냥, 에, 뭐, 약간 최동원 모드로 가는 거죠. 어? 이거, 어, 재현아, 그, 우짜겠노? 여기까지 왔는데, 마, 한번 해봅시다 하고 그냥 딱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진짜 <laughs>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어? 아, 이거 약간 그, 제가 러닝도 좀 요즘 자, 엄청 자주 하거든요? 그 체력, 나, 나 정도면 나쁘지 않나 했는데, 나빠요. 아직도. 아직도 나빠요. 지금 못하겠더라고요. 힘들어갖고.
와, 진짜 이후로 버피 후 풀업, 이게 여기 이게 진짜 개 문제인 게 버피라고 일어나서 점프를 해서 바로 잡고 풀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막 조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딱 이렇게 풀업을 딱 잡는데 이게 잘못 잡으면은, 그러니까 이거 여기는 일자로, 여기는 좀 과장해서 표현하면 여기서 일자로 올리는데 여기는 이렇게 대각으로 잡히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어깨가 너무 아픈 거예요. 이게 열두 개 하는데. 근데 이, 이게 또 문제는 또 하, 하는, 하는 도중에 또 몰라. 하는 도중에는 막 아드레날린 나오고 막 그러니까 잘 모르고, 운동 좀 끝나고 쉬는 시간에 막 어깨 욱신, 욱신욱신거려요. 아, 왜 이렇게 욱신욱신거리지 하니까 나중에 좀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올라갈 때 제가 보기엔 얘가 나 약간 좌우 균형을 잘 안 마-, 잘 안 맞춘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박스 점프 푸시업도 이것도 진짜 와, 저는 이거를 박스를 못 넘어가지고, 박스가 뭐냐면은 이런 박스거든요. 약간 이것보다 살짝 낮아요. 이것보다 한 요 정도? 요 정도? 근데 성인 남성이면 누구나 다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는 정도? 근데 이거를 뛰어넘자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해봤는데 도저히 그 공포감을 극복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해봤는데 안 되니까, 아, 이게 그냥 눕혀놓은 거구나. 이거를 눕히면은 이게 이렇게 되네요. 한 이거 한 눕힌 정도의 센치 정도에 한, 한, 한 오십 센티미터 됐던 것 같아요. 엄청 높은 거 아닌데 이게 가로 길이가 꽤 있어가지고 뛰어넘지 못하겠으니까 저는 한번 뛰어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푸시업, 올라갔다 내려왔다 푸시업 이렇게 하는데, 선배님들은, 형들은 이게 이거를 그냥 막 점프하면서 푸시업을 하시는데 진짜 존경스럽더라고요. 진짜 말도 안 돼요. 저는 도저히 그렇게 안 됐고, 이렇게 해서 총 몇 세트를 했냐면은 열두 개씩 네, 네 종목 삼 세트를 하고 열네 개씩 네 종목 한 세트를 해서 딱 그냥 사 세트 하고 끝냈어요. 근데 진짜 아, 지금 역대급 피로입니다. 역대급 피로. 제가 봤을 때 내일 허리, 허리 큰일 났어요. 저. 제가 허리 디스크가 좀 심하거든요. 군대에서 걸려서 돌아와가지고 나중에 썰 한번 풀 텐데, 어쨌든 지금 심상치 않아요. 허리가. 허리도 그렇고 무릎도 그렇고 몸 망가진 느낌이에요. 레알. 그리고 오늘 좀, 좀 화가 나는 일이 있었어요. 좀 크로스핏 한 이거 썰 푸는 김에 좀 말, 말씀드리는데, 이거 제 배가 엄청 고팠어요. 당연히 이만큼 했으니까 진짜 힘들어, 어? 해가지고 저희 학교 근처에 식당이 별로 없어요. 학교 근처인데 왜 식당이 별로 없음? 말이 돼? 대학 가잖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학부만 따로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막 대학가 막, 어? 막 무슨 거리 쫙 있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느낌이 아니고 그냥 마을임. 그냥, <laughs> 그냥 마을에 약간 마인크래프트 같은데? 그냥, 그냥 사람 사는 동네예요. 그래서 막, 어? 막 대학생들 상, 막 대학생들 자주 오니까 막, 어, 싸고 양 많은 그런 가게가 없는 건 아닌데 한, 막 한두 군데 있는데요. 한두 군데 있는데 막 엄청 많이 이제 그러니까 막 메뉴의 선택폭이 적어요.
그래서 항상 먹던 것만 먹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항상 먹던 거 먹다, 먹기보다 좀 새로운 거 먹어보자. 그 형들도 아침을 드시고 와가지고 막 그래 양 많은 거 좀 먹기 좀 그렇고 약간 소바 같은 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소바 식당 하나 찾았어요. 여기 있어. 볼까? 아니다. 찾기 귀찮다. 소바 식당을 하나 찾아가지고 들어갔거든요. 들어가니까 그 학, 학교 지금 제가 사 학년인데 사 년 동안 한 번도 안, 한, 한 번도 안 와본. 처음, 왜냐면은 약간 거기 입구가 좀 되게 굉장히 고급지게 돼 있어가지고 약간 아 여긴 약간 대학생들이 먹기보다는 약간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가격대도 약간 코스 요리? 약간 코스 요리 하는 게 다 같아가지고 가볍게 가는 곳이 아니구나. 약간 이런 데인 줄 알고 여태까지 안 가다가 처음 들어갔는데 그냥 일반 밥집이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한번 먹어보자 해가지고 각자 이제 뭐 선배님들은 뭐 소바에 뭐 텐, 하여튼 여러 가지 팔아요. 텐동에 뭐 미니 우동 시키시고 뭐 소바에 뭐 뭐였더라? 뭐 덮밥 하나 시키시고 그렇게 했는데 전 거기 이제 학생 정식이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딱 이제 문제가 시작되는데 학생 정식이 미니 소바 올 아씨 뭐야 미니 소바 and 뭐야 어딨어 덮밥 아니면은 미니 덮밥 and 소바 이런 거였는데 둘 중 하나인데 이게 꽃배기가 기본으로 붙어있고 그냥 학생 정식이다 보니까 싸요. 이거를 따로따로 먹으면은 거의 한 천삼백 엔에서 천사백 엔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할인돼가지고 한 천백오십 엔 정도더라고요. 솔직히 꽃배기, 지금 꽃배기도 붙어서 더 비쌀 거예요 아마. 천오백 엔까지 해도 할, 할 수, 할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미니 소바인데도 절대 양이 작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덮밥, 약간 밥 종류, 당연히 밥, 저는 밥 종류를 더 좋아하니까 미니소바에 덮밥을 해가지고 미니소바에 이게 덮밥 중에서도 가츠동이랑 그 다음에 돈가스 정식이 있었어요. 이 둘 중 하나를 고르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평소에 집에서 오야코동 자주 해먹거든요. 오야코동이 뭐냐면은 부모 자식 덮밥이란 얘기인데 이 부모가 닭이 있죠. 닭이 부모고 계란이 자식이니까 부모 자식 덮밥이죠. 그래서 이 오야코동인데 이게 약간 자취생들의 희망 같은 음식이에요. 일본에서 자취하는. 엄청 만들기도 쉽고 엄청 재료비도 싸고 금방금방 먹고 양도 많아가지고 저는 이거 한번 그 닭 다리살을 하나 해가지고 구, 구워 먹거든요. 그럼 닭다리살이 엄청 커가지고 한 끼 못 먹어서 반 먹고 넣어놨다가 뭐 점심에 한 끼 더 먹고 저녁에 한 끼 더 먹고 하는 방식으로 하나로 해서 두 끼를 먹는 그냥 미친 가성비를 자랑하는 음식을 자주 먹는데, 이게 가츠동이랑 뭔 차이가 있냐면은 그냥 재료 차이예요. 계란하고 이런 파 올라가는 거 똑같은데 가츠동은 그냥 돈가스로 만든 거, 오야코동은 그냥 그 닭고기를 구운 거, 그 차이뿐인데 저 오야코동 자주 먹으니까 당연히 돈가스 가츠동을 안 먹, 가츠동이 좀 꺼려지죠. 왜냐면 이렇게 만드, 만드는 방식 똑같으니까 맨날 똑같은 거 먹잖아요. 그래서 가츠동이 좀 꺼려서 저 돈가스 정식 시켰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내가 생각한 돈가스 정식이 뭐냐? 응? 아, 나 진짜 지금도 좀 납득이 안 가는데. 여러분 돈가스 정식하면 뭐가 떠올라요? 이런 게 떠오르, 이게, 이, 이, 응? 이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이거 예를 들어서 이게 좀 반찬 가짓수가 좀 많, 많다 쳐도, 어? 이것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일, 일단 이 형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좀 기분 그래 이런 거, 어? 사는 식당에서 나온 돈가스 정식 그렇게 생긴 거 그래, 어? 이렇게 돈가스 바삭바삭한 돈가스 밥, 어? 일본은 김치 없으니까 김치 빼, 어? 단무지, 샐러드, 장국, 어? 장국은 나왔어요. 장국 나왔는데 전 이런 걸 기대하고 돈가스 정식 시켰단 말이에요. 어? 근데 어떻게 나왔느냐? 좀 어이가 없어요. 돈가스 정식 시켰, 돈가스 정식 시켰는데 이 사진으로 하자. 그냥 딱 이 밥하고 요 위에 올라간 거 있죠. 이것만 그냥 따로따로 해서 딱 나온 거예요. 이해가 돼요? 여러분 지금 잘 이해가 안 돼요. 좀 말이 안 되잖아요. 아니 돈가스 정식은, 응? 그러니까 구글에 검색하면 나와. 이건 그냥 상식이에요, 여러분. 응? 검색하면 어? 돈가스 정식 중에 이 가츠동을 따로따로 해서 나오는 그게 여기 오, 어? 어디 있냐고 여기에. 어? 다 바삭바삭한 돈가스잖아요. 그죠? 어? 없어, 없어. 응? 근데 이게 따로따로 해서 돈가스 정식, 전 처음에 이게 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 잘못 나온 줄 알고 직원 불러가지고 저 혹시 이거, 이거 영수증에 가츠동, 가, 돈가스 정식이라 써, 써져 있었거든요. 이게 가, 제가, 가, 제가 돈가스 정식 시켰는데 맞아요? 했는데 맞대요. 이게 돈가스 정식이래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원래 이런 상황 같으면은 이렇게 음식 가지고 장난질을 하는 거면은 원래 좀 와, 막 분노를 막, 막 화를 어, 야! 이렇게 한, 한다기보다는 어? 약간 좀 어? 논리적으로 좀 설명을 하고 어? 사장 나와봐라. <laughs> 사장 나와봐라 좀 너무 갔나? 근데 저 혼자 있을 때 막 그래요. 응? 혼자 있을 때는 좀 막 어, 어떻게 단판해지는 성격이 좀 귀찮은 성격이죠. 응? 인생 되게 귀찮, 귀찮게 사는 성격인데 이런 거 못 참아요. 특히 먹는 거 장난, 장난질이랑 장난질하는 거는. 어? 요즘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막 공깃밥, 어? 공깃밥 기준, 어?
공깃밥 하나 시켰는데 어? 밥이 씨발 이따구로 나온다? 전 그냥 바로 그냥 응? 바로 그냥 밥 써먹고 그냥 사장 사장 씨발 너 나와봐 해가지고 바로 그냥 항의하는 성격이야 성격인데 돈가스 정식이 씨발 이게 따로따로 나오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응? 근데 제가 운동을 형들이랑 같이 했다 그랬잖아요. 그 형들이 형들 형분들이 뭐 한두 살 위 형도 아니고 애초에 뭐 형 한두 살 위 형이어도 저는 제 분노를 좀 음, 누그러뜨리면서 했겠지만은 저보다 여섯 살 위이신 형 한 분하고 열한 살, 열 살, 열한 살 위이신 형님 한 분하고 같이 했거든요. 저보다 손 위, 손 윗사람인 분들하고 같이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 도중이니까 좀 신사답게 했습니다. 응? 아, 나는 돈가스 정식이라 생각해서 나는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다. 응? 어디 갔어 또? 어? 이걸로 하자. 어. 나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다. 어? 샐러드 사라다 있고 어? 사라다 사라다 사라다라 하잖아요. 사라다에다가 어? 소스 대충 따로 뿌려져 있고 바삭바삭 돈가스 나올 줄 알았는데 어? 니들이 이런 걸 따로따로 해서 줄 줄은 몰랐다. 응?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 하나 합쳐서 주 하나 합쳐 따로 그 응? 합치는 거 어렵지 않아. 이렇게 따로따로 나온 거 그냥 부어서 갖다 줘라. 응? 뭐 이해 안 되는 거 아니죠? 부어서 갖다 주세요 했는데 이해를 못 하는 거야. 물론 내가 일본어를 약간 못한 것도 있을 거예요. 나 저도 좀 굉장히 당황했거든요. 이긴 게 좀 평범한 경우가 아니잖아요. 응? 서로 그 직원이 이해를 못해요. 네? 이게 가츠동 정식이에요. 예? 가츠동을 그러니까 하나를 따로 주문하신다고요? 어? 어, 그러니까 이거를 따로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합치신다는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합친다고요? 어, 저 너무 열받는 거예요, 진짜 거기서. 거기서 진짜 거기서 진짜 그냥 샷건 치고 딱 일어날 뻔했는데 어? 옆에 특히나 옆에 또 이제 아기들이 있을 거죠. 아기들 좋아해가지고 아기들한테 어? 깜짝깜짝 놀라고 싶지 않, 놀래키고 싶지 않으니까 그냥 그 큰 그릇 하나 갖다 줘라. 내가 알아서 부어 먹을 테니까. 응? 그랬는데도 이해를 못해요. 오키 사랑, 어? 오키 동 이랬는데 이해를 못해. 아씨, 그 답답한 새끼 그거. 아, 아, 뭐 직원, 아, 뭐 직원 잘못이 아니겠죠. 직원한테 무슨 잘못이 있겠습니까? 어? 가스, 어, 돈가스 정식이라 해놓고 그렇게 어? 갖다 주도록 명령한 사장 잘못이죠. 어? 근데 사장이 안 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결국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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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를 시켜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다시 이런 형식으로 받아서 먹긴 했는데 이게 맞아요 이게? 응? 어, 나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어. 내가 진짜 어, 옆에 그 어? 형, 형님들만 형들만 형님들만 안 계셨어도 진짜로 거기서 좀 좀 화가 났을 것 같아요. 좀 화를 좀 표출했을 것 같아요. 어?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말장난이 말장난이에요. 이게 돈가스 정식이라서 그래서 돈가스 정식 시켰더니 이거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주는 게 따로따로 분리해서 줄 거면 내가 그렇게 시켜 내가 그렇게 따로따로 분리해서 먹지 그냥. 어? 뭐가 다르냐고. 아우 계열받네.
그리고 또 열받는 거는 어? 꽃배기를 하면 좀 큰 고기를 줘야 되는 게 아닌가. 어? 아니 이 고기 사이즈는 그대로 있고 밥만 그냥 많아. 밥만 졸라 많아요. 아 물론 밥 많은 것도 저 같은 자취생 입장에서 좋긴 합니다만 어? 밥만 쳐 많이 주고 고기는 쪼매난 거 주면 그게 말이 되냐고. 그리고 형님들도 거기서 딱히 막 만족하신 그건 아니었거든요. 이게 뭐야, 텐동에 미니 우동 시키신 분 제가 봤어요. 텐동이라 하면은 하, 이것도 좀 답답한데. 그러니까 이 장어, 이게, 이게 제가 알기로 장어거든요. 아나고인가? 아나고랄 거예요. 아나고 우나기가 다른데 아마 아나고일 거예요. 이런 것까지는 되게 엄청 비싼 텐동에서 그렇다 쳐도, 음? 야채 텐동, 야, 야채 텐동 같은 거는 진짜 얼마 안 해요. 이런 것도, 음. 그래, 이런 거 그냥 김에다가 뭐 연근, 가지, 꽈리고추, 어? 고구마 이런 거는 그냥 왜 그 텐동 프랜차이즈 있어요. 까먹었는데 텐동 프랜차이즈 가도 천 얼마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응? 근데 이분이 시키신 텐동에 뭐, 뭐, 뭐였더라? 가지튀김 쪼매난 거 하나랑 하나, 그 다음에 새우튀김 둘, 이게 끝이었어요. 진짜 저 보고도 살짝 안 믿기더라고요. 근데 이게 얼마, 얼마였냐면은 천삼백 엔인가 그랬어요. 이거 보고 좀 성나가더라고요. 텐동도 좀 개별로고. 응? 그 다음에 내가 돈가스를 시켰는데 그냥 가츠동을, 어? 가츠동 따로따로 쳐 나온 게, 응? 이게 좀 계열받더라고요. 그래서 첫 방문이 굉장히 불만족스럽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안 가지 않을까. 원래 항상 운동하고 무조건 식사를 해가지고 돈가 그 특히나 단백질 챙겨 먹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기 굉장히 좋았으면은 단골이 될 수 있었는데, 어? 소바식당 당신들은 단골 하나 버린 거야. 알았어? 진짜로. 어? 특히나 이 남자 손님이 얼마나 중요해요. 가족 손님보다, 어? 남자 손님이 빠르게 먹고 빠르게 나가잖아요. 어? 가족 손님들, 어? 아니, 가족 손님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네, 가족 손님, 어? 얼마나 중요해요. 어? 애기들 먹여주고 애기들 하하고 저 애기들 좋아합니다. 네? 근데 남자 손님들의 이 회전율이 또 특출 나잖아요. 어? 그런 남자 손님 팀을 하나 놓친 거야 당신들은. 응? 개같이 접, 접객을 해가지고 텐동 이건 그냥 기본도, 기본도 안 돼 있었고 너무 욕망한 것 같은데 칭찬하자면은 뭐 소바는 맛있었습니다. 소바는 맛있었어요. 소바가 그리고 또 생각보다 많지, 많지도 않, 많지도 않았는데 또 가게 분위기도 가게 뭐 인테리어도 굉장히 뭐 차분하고 뭐 그런 점은 좋은데요. 역이랑도 가깝고 접근성, 접근성이 좋다. 그런 거 말고는 진짜 좀 많이 불만족스러웠다. 너무, 너무 막 내뱉었나? 약간 나도 무의식에, 어? 극의에 다다라가지고 막 내뱉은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된다. 응? 돈가스 정식은 딱 한마디 요약하겠습니다. 돈가스 정식은 이래야 된다. 어? 이래야 된다. 밥, 샐러드, 어? 스프, 이건 이건 경양식이잖아. 일식 돈가스 정식. 그래, 이거 야, 이런 건, 야, 이런 어? 전문 돈가스 이런 건 바라지도 않아. 어? 이렇게 막 세팅에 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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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러죠? 세팅이 아니라 뭐라 그러냐? 디자인, 디자인이 아닌데. 어쨌든, 아, 어쨌든, 아, 까먹었다. 어쨌든 막 그, 어? 아, 접시가 영어로 뭐죠? 아, 씨, 내 영어 공부해야 되는데 진짜. 어? 이렇게 응? 세팅돼서 나오는 거 바라지도 않는다고. 그냥 따로 샐러드 그냥 어? 대충 팍 하나 던져놓은 거 하나. 어? 단무지 없어도 돼. 어, 깍두기 기대도 안 해. 한국도 한국도 아닌데 무슨 깍두기 기대를 해. 샐러드 듬뿍에다가 어? 딱 이렇게 바삭바삭한 돈가스. 난 이게 먹고 싶었다고. 어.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저 롤차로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